나 뭐 할까, 이 밴킹나무.
네, 지금 윤유근님 안녕하세요.
픽, 픽. 픽에서 내리, 바로 내려, 지금.
나 죽을 것 같아.
동극곰 구독해주세요.
지금 프리파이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레벨은 칠 레벨이고
오늘 생방송 처음 찍는 친구입니다.
저 옆에 있는 저 옆에 있는 친구, 아니 저 옆에 있는 형아가 있는데요.
야, 살리러, 살리러, 살리러.
이 형은 이십 렙, 오씨, 이십 렙입니다. 그리고 이름은 동국검이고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이, 얘 자동 매칭 안 켰냐? 아니, 켰냐?
나? 나?
어.
몰라.
여기 사, 사람이 있어.
아씨. 사람 많아.
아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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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아, 듀오로 하지.
듀오로 왜 두 명밖에 못해.
그거 못해.
오, 오! 배낭 이 레벨.
나 배낭 이래 먹고 죽었네.
아, 저 찬 줄 알았네.
나 여기 끝에까지 왔다.
예, 윤유그님, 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방송 안 한지, 아, 방송 안 한지래. 방송, 어, 그, 많이 안 해본 친구입니다.
지금 좀 이따 만나자, 지금. 지금 좀 뭐 좀 털고.
몰라.
안 털었어. 나 마셰티밖에 없어, 배낭하고.
나, 나,
속정 마셰티.
나 권총 있다. 아, 권총.
왜 내가 갈게.
쉣!
에, 엄폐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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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무, 오십.
누구야, 누구야?
저기 위에, 저기 위에.
위에 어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백사십 방향. 흰집, 공항 쪽.
쉣.
주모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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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여러분.
오, 쉣.
쉣.
야, 배낭 이 레벨 있다. 빨리 여기서 일단 먹어, 이거부터. 배낭 이 레벨. 아, 배낭 이 레벨하고 방탄복 이 레벨.
쟤 죽이러 갈래.
죽이러 갈래?
응, 가자.
그러면은, 배낭 이 레벨부터 먹고 가지.
아니야, 나 배낭 일 레벨이 있어.
오케이, 총. 일단 유엠피라도 먹어놔야겠다. 가자.
여러분, 어디죠?
여기 오른쪽으로 들어갔을걸?
조심, 조심.
없다, 없다. 배낭 이 레벨 일단 먹어.
여기도 있네.
저 옆에 있는 형아가 지금, 어, 이걸 잘하거든요.
없어, 없어. 오우, 쉣! 위쪽, 위쪽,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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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두 명.
두 명?
산, 산, 산.
나 맞다.
아씨, 같이 가네. 조준이 안 돼. 튀어.
이거 해.
야, 그냥 튀자, 이거 튀자.
어?
이거 확대. 아니, 확대를 누르라고.
지금
알아.
장전해.
내가 지금 망 보고, 망 보면서.
장전 어떻게 해?
이거 눌러.
야, 우리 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총알 많지?
아니.
나도 없는데?
일단, 일단 튀자.
야, 우리 쏜다. 아, 다른 애랑 싸운다, 쟤네. 이쯤.
어, 남은 형 왜 죽어?
죽었었어.
여기까지. 아, 어차피 나, 김남원이야. 내 생방송에서 김남원이가 들어왔어. <laughs> 빨리 털어야겠다, 일단은.
내 계정 이름이.
또 우리, 얼른 가야 돼, 우리. 일단은 안전구역 안으로.
여러분, 지금, 지금 우리 팀 한 명이 죽었습니다.
어.
지금 배터리가 좀 부족해가지고, 어, 일단 이걸 충전시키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 그래, 그쪽 돌자, 우리. 나, 나 생각 없이 픽으로 갔다.
에이알, 그거 무슨 총이야?
스카네, 스카. 누가 나 쏜다. 야, 잠만, 나 죽어, 나 죽어.
에이알 다 먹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죽었어, 넌. 넌 죽었어. 넌 죽었어.
도와줘야 됩니다, 지금.
어, 총알 없어, 씨. 아, 씨.
망했다.
총알 없다. 어이!
망했다.
망했네.
어딨어?
총알 없어.
얘 죽이러 온다.
Shut the fuck. 안 죽여. 아! 사망, 사망. 사망, 어, 됐다. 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망할 것 같아.
여러분, 지금 우리 팀이 다 지금 죽어가지고.
너무 사람이 많은, 네, 어, 그,
모르는 사람밖에 없어. 픽에서 괜히 내렸나 보다.
네, 지금 나, 나갈까?
아니.
죽어, 그냥.
네. 여러분, 지금 우리 팀 다 죽어가지고, 아니, 지금.
아, 아, 여기 위에 올라가. 점프해서 여기 위에. 거기, 겉으로 말고 뒤에.
낙사해, 낙사. 어, 여기 죽었던 데다.
나와, 나. 사람, 사람이 없네? 이 엠피오로 죽였어, 날? 어, 어, 잘했어, 잘했어.
네, 됐습니다. 네, 지금 다, 우리, 우리 지,
잘했, 잘했어, 잘했어. 이거 끝나고 자동 매칭 꺼.
지금 통신하는, 어, 같이 하는, 어, 분들 다 죽어가지고, 저도 일부러 일단 죽었습니다.
어, 살리러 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아, 왜 안 죽어, 얘는? 안 죽여?
어휴.
끝까지. 하지 마, 하지 마. 일단 취소해.
네, 여러분, 이제 죽었습니다.
야, 나가, 나가, 나가.
아, 잠깐만, 이거 음소거 좀 해.
네, 잠시만 지금 소리 좀 끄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꺼져.
지금 어, 음수가 꼈는, 껐는데 다시 켰습니다. 네, 지금 어
개인 사정 때문에.
지금 잠시만요.
마지막 판. 어, 이번에도 왠지 느낌이 안 좋은데.
네, 이제 어, 다시 한번 지금 다 통신해가지고 지금 어 찍고 있습니다.
하...
채팅도 좀 어, 해주세요.
없어, 없어.
어디서 내? 핀 찍어.
없어.
어떻게 알아, 없는 거? 한 명이 있으면 없는 거야.
어, 나이스.
응.
없다.
오른쪽에 있는 건 몇 명 왔는지.
난 여기서 내림. 안 좋아도.
Oh shit!
난 여기. 누구 내렸냐?
여러분, 저 지금 모르고 내렸습니다.
아, 나 여기서 내림.
안녕하세요.
사람 있어? 오, 쏜다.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이판 망한 듯 또.
아, 일단 할 때까지 한번 해보자.
내가 일단은 태경이 데려.
내 쪽이 가장 안전해.
오씨.
딱 지도도 이렇게 되고, 야, 그거 죽이지 마. 먼저 시비 털면 니 죽는다. 그리고 그거 할 때 뭐 가운데 이렇게 동그란 원이 있지.
사람 겁나 많아.
아, 필요한.
그러니까 왜? 망했다, 망했다. 내가 갈게. 너무 먼데?
아이씨.
못 가, 못 가.
아, 망했다. 여러분,
그리고 팁 하나 말하자면은 그 이렇게 중앙에 이 원 있지. 그거 할 이렇게 쏠 때마다 커지잖아. 그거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눌러야 돼. 꾹 누르면은 안 돼. 만약에 엄청 커지면 이렇게 살짝씩 한, 하나씩 눌러야 돼.
여러분, 저 지금 죽었으니까 지금 관전이라도 일단 하겠습니다.
내 차 어디 갔지?
제가, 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분이 같이 통신하고 있는 분인데 레벨이 이십 레벨입니다. 엄청 잘해요.
엄청 잘하는 편 아니야.
아, 맨날 거의 할 때마다 일 등 하고 그래요.
아, 에스엠지탄 괜히 먹었다.
야, 내 차 어디 갔냐? 내 차.
벌, 벌렁.
이제 이 분 앞에 있잖아. 잠깐만. 옆으로, 옆으로. 오른쪽, 오른쪽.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오른쪽에도 있었어. 아까.
데려갈게, 정빈.
오케이.
이제 이, 이 분은요, 그, 어, 그냥, 어, 실력은 솔직히, 어, 그, 아까 이, 이 분보다는 잘 못하지만, 그래도 잘하는 편입니다.
어, 저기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사람이 있어요.
십삼 렙.
근데 때리고 태기.
네.
나 근데 총이 엠피오야.
음, 그거라도 써. 아까 어떤 애가 나 그걸로 죽였잖아. 일단은 위험할 땐 무조건 총을 다 먹어놔야 돼.
아까 위험해서 나.
네, 지금 이, 이 분은요, 자, 이 차 타고 있는 분이죠.
어, 잠깐만.
이,
야, 배낭 이 레벨이다. 오케이. 먹어, 먹어.
이 분도 꽤 잘해요. 제가 배, 배그를 한지, 어, 깔은 지 많이 됐는데, 많이 안 해서.
그, 쿠키즈라는 게 있는데, 그, 시간 제한이 있는 건데, 그것 때문에. 아니면 학원? 그런 것 때문에.
오, 안전구역.
어, 뭐야, 렉 걸렸다.
지금 제가 보고, 지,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보,
어, 렉 걸렸다, 나도 순간. 뭐야, 왜 이래?
제가 지금 보고 있는 분들은 가끔씩 이렇게 배그, 네.
아, 왜 이래? 나 아직 안 탔어. 됐다.
사람 밟어.
아니, 나 일단 파밍 좀 해야 돼, 이제.
왜 이렇게 렉 걸리냐?
그치?
응.
그러니까 나 볼 때 렉 걸려.
오, 또!
누구 핸드폰 이상한 거야? 나 렉 걸려 계속.
나도.
다 이상한 거야. 어, 잠만.
어, 에이알탄.
아, 내 건데.
알지?
나 그럼 그 총이라도 주라.
에이알탄 있어. 아, 엠포에이원.
어, 나 그걸로 줘. 어, 샷건 총알 겁나 많네.
내가 놔뒀어, 방금.
확성기가 뭐야?
응? 확, 아, 확성기 그거.
아, 망했다. 나 총 같은 거 안 먹어줘.
그거 확성기, 그, 다른 사람, 방송하는 사람도 있지.
응.
그렇게 누구 방송을 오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다른 방송 하는 사람.
총기는 또 뭐냐? 어휴.
오, 야, 사람.
어디? 나 못 봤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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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저기 있잖아.
내려.
멀리 떨어졌어, 그 사람.
갔어?
어.
아, 그럼 됐고. 왜 말했어?
보이길래.
어디로 갈래? 중앙 쪽으로 가는 게 좋으니까 이쪽쯤으로 가보자.
여러분, 저희 셋이 학원에 같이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 판을 어 많이 영상을 찍지 못해서 이, 이 판만 하고 어 이제 영상 어 중지하도록 하, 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렉 걸려.
어, 근데 스쿼드도 일 등 해본 적이 마, 많지는 않은데, 나 솔로로만 여덟 번 했고, 스쿼드로 네 번 했고, 듀오로 두 번 했어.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아, 렉 걸려.
어디로, 이쪽 갈 거지? 맞다, 이쪽, 이쪽.
나 일단 파밍 좀 해야겠어.
차, 차 있다. 차 있다. 앞에 차 있다.
알아, 알아. 저거 버려야 돼. 저거 터뜨려야 돼.
저, 저 불 태워, 불 태워.
그러려고.
아, 우리 하나하나씩 하자.
안 돼.
어, 잠만, 잠만. 잠만, 잠만, 타임.
원래 한 명씩 한 명씩 타.
이거 샷건 내 거.
내 거. 아니.
알지?
한 명씩 한 명씩 타. 차.
아니야, 아니야, 안 돼.
그렇게 타.
뭐.
이거 이 차는 느리고, 아까 우리가 타던 차는 빨라서 속도가 안 맞아서.
아, 그냥 해.
아, 따라오면 되지.
맞아.
그래, 네가 이 차 타.
어, 때렸잖아. 아유.
어차피 이, 이 차도 박았어, 이미.
아, 박아도 안 달아.
일단, 어,
야, 그럼 차로 문을 막, 막자. 문 두 개 있는데 가서. 아까 저 위에 있었던 걸로 아는데? 저기, 저기 위에, 나무집. 왠지 안전구역 여기로 잡힐 것 같아서. 아, 차문 막기로 했지? 까먹었다.
길막?
니 그쪽 막아. 내가 이쪽 막을게.
이제 배낭 이 레벨, 아, 보급 안 먹어도 돼.
그거 우리가 못 나가잖아.
나중에 나가면 되지. 차 빼면 되지.
어떻게 막아?
아씨, 됐다.
뿌이 심심하다 놀아달라규?
아, 이거, 이게 확성기야, 이게. 이게 확성기.
어. 이 사람이 지금 여기 들어오라는 거야?
어, 들어오라고 이렇게 쓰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이거 뭐 소리?
나만, 나, 어, 앉아, 앉아, 앉아.
소리 뭐야 이거?
소리, 그 확성기 표시. 맞을걸? 음, 여기로 왠지 안전구역이 잡힐 것 같아.
여러분 지금 어떤 모르는 분이 확성기를 보냈습니다.
아, 너한테 보내는 게 전체로 보내줘.
전, 전체에게 보냈는데 제게 왔습니다.
나도 처음에 그게 뭔지 몰라서 채팅인 줄 알았는데,
저도 채팅, 채팅인 줄 알았습니다. 지금 한 명 들어온 줄 알았는데 보니까 어, 아무도 없더라고요.
난 엄청 많이 와, 난.
그냥 어, 홍보 영상? 그런 겁니다.
홍보 그런 거, 어, 홍보하는 거야. 들어오라고.
자기 어, 그 채널에 들어와서 구독해달라는 그런 거.
나도 저번에 어떤 사람이 나 들어와서 확성기 해줬었어. 나한테 들어오라고. 뭐하냐. 지루하지, 이럴 때. 건물 안에 있으면. 나도 그랬어.
어, 지금 나 파밍 하나도 못했어.
총알만 맞으면 돼.
여러분 제가 어, 오늘 라이브를 한번 처음 시작해봤는데요. 다음부터 라이브 많이 올릴 겁니다.
왜 나갔어?
누가 나갔어, 나.
어, 앉아야 돼. 이거 계속 하다 보면 들어와줘, 저절로.
또 왔네요. 또. 또 확, 확성기가 또 왔습니다.
성기가.
그냥 죽으세요.
도깨비 토마 유튜브님 첫방송 들어와서 놀아주세요.
못, 못 나가죠, 지금.
응, 여긴 진짜 못 나가. 저기 진짜 못 나가.
지금은 못합니다. 해주고 싶긴 한데 지금 못합니다.
친추라도 해줘.
진출 어떻게 해. 발로 오겠지.
제 여기
다음에 시참해, 시참.
아, 다음에, 맞아, 시참을, 나도 시참하려는데 사람들이 별로 안 들어와, 근데.
여러분 제 이거 이 그 닉, 이 스트리트 게이머 닉네임은 궁디빵티비고요. 진짜 이름은 코리아 준바카누라고 치면 나올 겁니다.
코리아.
코리아 준바카누.
그거 여기다 쳐줘. 어, 뒤에 사람 있다, 우리. 우리 뒤에, 여기, 여기.
어디?
그 채팅에다 쳐줘, 이렇게. 어, 나,
음, 음, 나이스.
어, 보급 먹으러 간 것 같은데?
보급이 저쪽에 있어?
다 털었어, 누가.
어, 안전구역 됐고.
안전구역, 어, 안전구역 될 것 같아, 뭔가.
아, 근데 다음에 왠지 안 될 수도 있어.
고.
어디 있냐? 아, 아니네.
아니면 스트리트게이머 이름을 코리아 준바 카누라고 이렇게 해서
차를 내려.
이렇게, 이렇게 번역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당분간 연사 많이 올릴 거니까 구독해주세요.
네 엄마, 엄마가 방송하는 거 알아?
응.
난 모르, 몰라. 난 몰라. 만약에 엄마가 그 알, 아니 모르잖아.
음.
그러면은 어 엄마 있을 때 방송 찍고 싶을 때 녹화로만 찍어. 음성으로. 아니면 생방을 어 그 음성으로 하든가. 사십팔 분.
여러분 지금 어 지금 어 이 사람 어 이 두 어 두 분 빼고요. 지금 열 명 남았습니다.
어.
저희 예상에는 이 두 명 어 동국공님을 일 등 할 것 같고, 아, 같은 팀이니까 같이 일 등 하지.
응.
우리 팀이 일, 일 등 아니면 이 등을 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우리가 지금 두 명이잖아. 다른 팀은 세 명 아니면 네 명일 확률이 높아서 망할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래도
뭐, 십 위 안에만 들었으면 돼.
하는 데까지는 십 안에 들었어 지금.
그러니까 됐다고.
지금 뭐해? 시간대 어딨어 지금?
아 그냥 가자 우리.
짜증난다.
로드킬이나 하자. 안전구역도 되게 망할 것 같은데. 잠만. 이거 레드 존 딱 차이 맞으면 폭파돼가지고 우리 죽는데. 요즘 요즘 레드 존이 좀 무서워졌어. 그지?
응.
어.
잘 맞아, 요즘.
여러분들 죽었네요.
그래도 오 등 했네요.
그래도 오 등 했으니까 뭐.
괜찮아.
네, 라이브 찍은 기념으로 아이스크림 사주겠습니다.
아, 죽었어 우리.
아, 아깝다.
지금 시간이 있으니까 지금쯤 출발하면 되지 않을까.
어, 야.
네, 여러분, 어, 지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만납시다.
아, 여기 있어요. 오케이.